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에 옳다 주장하니라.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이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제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이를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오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아멘. 예, 본장의 내용은 세 단락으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는 변호사 더둘로의 고발 내용이고, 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사도 바울의 변증 내용이며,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는 총독 벨릭스의 조치 및 반응에 대한 내용입니다. 바울이 가이사랴에 호송되어서 총독 벨릭스에게 인계된 날로부터 오 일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변호사 더둘로가 함께 와서 바울을 고발함으로써 바울은 총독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변호사 더둘로는 바울에게 소요죄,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 성전 모독죄의 세 가지 죄목을 씌워서 고발합니다. 그에 대응하여 바울은 그의 고발이 전혀 근거가 없음을 조목조목 논리 정연하게 항변을 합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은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 전염병 같은 자라는 더둘로의 고발에 대한 바울의 변증입니다. 그 변증의 내용을 요약하면은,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반란을 조장할 시간적 여유가 없었다.
그리고 십이 절 참고하시면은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 곧 목격자가 없다. 십삼 절에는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다. 바울을 특별히 고발할 만한 증거가 없다는 말입니다. 바울의 이러한 항변은 소요죄는 물론이고 성전 모독죄에 대해서도 무죄임을 입증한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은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는 제목으로 고발하는 더둘로의 주장에 대한 바울의 고백입니다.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 한번 읽어보시죠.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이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아멘. 이 말씀을 읽어보면은 어제 상고했던 말씀의 맥락과 같은 맥락으로 사도 바울이 자기를 변증하는 과정에서 그 믿는 신앙의 관, 그리고 자기의 어제 말씀드린 자아의식이라고 말했는데 하나님께 대한 자아의식을 분명히 하면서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총독 앞에서 그들이 나사렛 이단이라고 부르는 기독교를 믿는다고 담대하게 시인을 합니다. 하지만 그가 따르는 도는 결코 이 유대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이단이 아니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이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하나님께 향한 소망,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을 기다리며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쓴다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믿는 기독교가 결코 이단이 아니며 유대교를 파괴하는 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입증하고 하나님께 향한 소망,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 문제를 거론합니다.
바울의 부활관은 당시 바리새인들의 부활관과 같았습니다. 또한 성경의 가르침과도 부합하였습니다. 부활에 대한 소망이야말로 유대교와 기독교를 연결시켜주는 고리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바울은 변증을 통해서 명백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부활에 대한 바울의 변증은 유대교에 대한 초대 기독교의 변증을 대변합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은 성전을 더럽혔다는 죄목의 고발에 대한 바울의 변증입니다. 바울은 자기가 예루살렘에 방문한 목적은 구제를 하기 위함이고, 다시 말해서 구제 연보를 전달하기 위함이었고, 성전에서 결례 의식대로 예배를 드렸을 뿐이고 아무런 모임도 소동도 없었음을 밝힙니다. 오히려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무리를 충동하여 예루살렘을 소란케 한 상황을 설명합니다. 다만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신문을 받을 때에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라고 진술을 합니다. 즉 자신이 재판을 받는 이유는 죽은 자의 부활을 믿는 믿음 때문이라고 일관성 있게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성독, 성전 모독죄라는 더둘로의 고발은 사실에 근거한 바울의 변증에 의해서 무효화됩니다. 기독교의 핵심 진리인 부활신앙이 다시 한번 강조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죽은 자의 부활을 믿는 신앙은 유대교의 신앙과 부합되는 것이므로 유대인들에 의하여 고발당하고 로마 당국에 의하여 처벌받아야 할 죄가 없다는 것이 바울의 변증의 핵심이었습니다. 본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은 총독 벨릭스의 조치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총독 벨릭스는 재판장으로서 그의 관심사는 정치적 선동의 죄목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이 유대인들로부터 고발을 당한 근본적 이유가 종교적 신앙의 견해 차이에 있을 뿐 그를 처벌할 아무런 죄가 없음을 벨릭스는 쉽게 파악할 수가 있었습니다. 벨릭스는 재판을 연기하고 바울을 비교적 자유로운 구금 상태에 두게 하고 친구들의 돌봄을 허락합니다. 이러한 총독의 조치는 사실상 바울의 무죄를 뒷받침하는 조치로서 이것은 바울에 대한 기소의 부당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재판장에 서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했다는 신앙적 이유 한 가지였으며 바울의 기독교 변증을 벨릭스가 간접적으로 인정한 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을 석방시키지 않은 것은 벨릭스가 마치 빌라도처럼 유대인을 의식하여 그들의 마음을 얻고자 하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울에게서 뇌물을 받고자 하는 탐욕에 눈이 먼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바울을 로마로 보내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본장에서부터 약 이 년간에 걸친 가이사랴에서의 바울의 옥중 생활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옥중에서도 바울은 기회가 닿는 대로 복음을 증거하고 로마로의 전도 여행을 준비합니다. 바울에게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께서는 더욱 분명하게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고 권면하셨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는 선교 계획을 확고한 사명으로 부여해 주셨습니다. 바울은 주 예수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고 어떠한 환난과 박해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그의 달려갈 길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부당한 억압이 이 년간이나 계속될 때 복음 전파의 열정을 지닌 사도 바울에게는 큰 시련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바울이 계획한 선교 활동에 큰 차질을 빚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바울에게는 죄수들에게 관습적으로 가해지는 가혹한 조치가 완화되었고 비교적 자유로운 감금 생활이 허락되어서 바울이 이 기간을 최대한 복음 전파의 시간으로 활용할 수 있었음은 분명히 모든 사람과 사건을 주관하시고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였었습니다. 바울은 가이사랴에 억류되어 있는 동안 기도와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개인적인 경건 생활에 주력하였으며 앞으로의 남은 사역을 준비하였습니다. 그의 친구들의 자유로운 방문이 허용되었으므로 성도의 거룩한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바울의 체포 당시 그와 함께 있었던 실라, 누가, 드로비모, 나손 외에도 가이사랴에 거주하던 제자들과의 교제는 옥에 갇힌 바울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이 기간에 바울은 서신을 통하여 각 교회에 안부를 전하며 권면하고 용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그가 설립했거나 수고했던 이방 교회로부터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 대한 그 문의를 자주 받았고 그 교회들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염려하는 마음으로 편지를 썼습니다. 한편 본서를 기록한 저자 누가는 이 기간을 가장 효과적으로 이용해서 기독교에 대한 모든 일을 근원부터 미루어 연구하였습니다. 또한 바울과 동행하기 이전에 바울 행적에 관해서 자세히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로써 누가에게는 가이사랴에서의 두 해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하기 위한 준비기간이 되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는 어제와 오늘 우리 주님께서 부르신 소명에 대해서 그리고 할 일을 맡겨주신 사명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왜 살지? 하나님께서 살게 해주셨으니까 사는 겁니다. 일이 있으니까 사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는 사명이라 합니다. 부르심을 입은 자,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이 가져야 할, 저와 여러분들이 가져야 할 참으로 하나님께 주신 그 의식, 그리고 목적, 곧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이 아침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바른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께 향한 소망 가운데서 항상 선한 영심을 따라 살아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힘쓰다 보면 전혀 예상하지 않은 사람들로부터 비난과 방해를 받고 심지어는 고난과 박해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비록 환난과 시련과 고난 가운데서 지치고 고나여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어떤 독특한 방법 혹은 어떤 사람들을 사용하셔서라도 위기를 극복하도록 섭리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위로와 권면의 말씀을 힘입어 사명 완수를 위한 길을 다시 달려가도록 우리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비록 시련과 고난과 닥, 닥쳐오더라도 결코 낙심하지 맙시다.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고 담대히 주의 일에 힘씁시다. 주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그가 주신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 하나님 나라의 전파를 힘있게 감당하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십니다.
매 성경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면서 말씀을 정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의 행적을 통해서 특별히 공회 앞에서 그리고 로마 총독 벨릭스 앞에서 자신의 무죄를 입증하는 이 변증을 통해서 주님께서 부르신 바울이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위하여서 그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한 일에 달려가는 그 모습을 저희들이 묵상했습니다. 저희들이 어떤 처지에서 어떤 형편에서 있든지 우리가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우리 일터에서나 그 어디에서나 누구에게나 우리 하나님께서 부르신 저희들이 자의식을 분명히 하며 주님께서 주신 그 소명과 사명의식을 분명히 하고 이 땅에서 오늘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온전히 도우시고 인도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